스타크래프트 잠시 소닉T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스베누가 원하는 팀리그 연승전 프로리그 오 회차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삼성팀의 대결인데요. 블루스톰입니다. 김택용 선수와 임진묵 선수의 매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갑자기 자 튕겼네요, 여러분. 자, 지금은 예, 제 컴퓨터 <laughs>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튕겨가지고 예, 이제 스튜디오의 컴퓨터들을 예, 이제 좀 교체를 네, 이제 할 거거든요, 여러분. 네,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지금 김택용 선수와 임진묵 선수의 예, 매치 이전에 또 이렇게 아, 예, 튕기는 모습을 보여드린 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준비를 좀 이제 이사를 한 지 이틀 정도 됐는데 예, 준비를 지금 한다 하고 오늘 진짜 대박 매치라서 예, 준비를 했거든요, 많이. 예, 근데 갑자기 튕겨버리네요. 자, 김택용 선수와 예, 그 임진묵 선수 경기 아, 다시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블루스톰 맵이거든요. 김택용 선수 예, 저번 매치 때 못 나와서 사실 어, 좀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예, 오늘 뭐 나와서 올킬 하면은 사실 저번 주 아쉬웠던 부분은 예, 오늘로써 예. 자, 마지막 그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진묵 선수가 이기면 오늘 어떠한 경기들이 나올지 몰라요. 예, 마지막 그, 아, 마지막이 아니라 블루스톰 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노란색 일곱 시 테란이 임진묵 선수입니다. 임진묵 선수도 오늘 소닉티비 첫 출전이에요. 예, 첫 출전 임진묵 선수, 그리고 한 시가 김택용 선수입니다. 빨간색 한 시.
네, 승승장구하면서 사 연승.
아, probe가 예, 빨리 나가죠.
네, 사 킬까지 지금 또 기록을 했고요.
네네. 자, 이인용 맵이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자, probe 예, 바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이거는 뭔가 김택용 선수가 전략을 그 초반부터 쓰겠다라는 예, 그런 의도로 보이고 있거든요, 김택용 선수.
그렇죠.
예.
여러 가지로 이제 심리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뭘 할지 모르는 상태거든요.
네, 그렇죠.
예.
사 연승을 지금 해놓은 이런 그 상태이고 전략을 써도 되고 운영을 해도 되는, 그러니까 모든 선택지가 지금 김택용 선수에게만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사 킬 정도 기록했으면 팀을 위해서 할 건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다 했죠.
예, 그러니까 최대한이면 뭐 경기를 빠르게 끝낼 수 있는, 뭐 안 통하면 어쩔 수 없고 다음 바통 넘기면 되니까 우리 내 뒤에, 내 뒤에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네 명이나 더 있는데, 예, 아무도 뒤에 없는 임진묵 선수보다는 확실히 마음이 편한 이런 상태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자, 우선 김택용 선수가 만약 진다고 하면은 현재 최호선 테란, 임홍규 저그, 이승석 저그, 박세정 프로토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에스케이텔레콤 멤버도 굉장히 화려해요.
그렇죠.
자, 지금 one gate 짓고 김택용 선수 좀 뭔가 즐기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블루스톰 맵에서 지금 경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전진 게이트 입구 쪽을 어차피 막지 않는 이런 그 형태의 맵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어, 가스러시까지 vulture가 이러면 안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예. 자, 가스러시까지, 어, 가스러시까지 하네, 김택용. 자, 이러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정찰을 빠르게 지금은 해서 상대방의 의도를 좀 빨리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미네랄 뭐, 예, 미네랄 쪽까지도 좀 확인을 해보고 그다음에 구석구석 다 확인을 해본 상태에서 지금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임진묵. 네, 지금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자, 내려가는 동선에 예, 걸리기는 했어요.
자, 근데, 자, 이쪽을 확인합니다. 어, 예. 자, 임진묵 선수.
네.
자, 그러면서 probe로, 에스씨브이.
어! 죽을 뻔했습니다.
자, 그렇죠. 오 남았습니다. 오.
네.
자, 여기에 임진묵 선수 barrack을 하나 더 늘리는 선택. 나쁘지 않습니다, 선택은.
일단은 맞고 치즈러시로 끝내겠다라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임진묵 선수.
네.
자, 판단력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못 본 것처럼 에스씨브이가 빠졌거든요. 이 pylon 보자마자 그냥.
네.
자, 지금 김택용 선수는 가스까지 짓고, 자, probe 정찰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숨겨진 전략 자체는 예, 전진 barrack이기 때문에 probe가 슬쩍 또 예, 나가다가 보면은
네. 자, 못 봤어요. 아직까지 못 봤어요.
예, 못 봤어요.
근데 에스씨브이가 정찰을 에, 전혀 안 한다라는 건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렇죠. 뭔가 의심이 되기는 살짝 될 거예요.
아, 확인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꼼꼼하게 지금.
예, 가스는 없기 때문에 전진팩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전진 병영일, 전진 barrack일 텐데.
예, barrack이죠.
예, barrack입니다.
예.
예, 브루드워에서는 barrack이라고 불렀으니까.
자, 네, 맞습니다.
예, 전진 barrack일 텐데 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지울 수는 없죠.
자, 맞아요. 이러면서 가스통을 깨고 있는 임진묵 선수, 김택용 선수도 뭔가 이상하니까 계속 probe가 돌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이러면서 어쨌든 가스 깨면서 zealot들 오지만, 예, 마린들 최대한 심티 잘해놓고 임진묵 선수 잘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렇죠.
자, probe는 계속 정찰하고 있고요. 김택용 선수.
네.
자, 에스씨브이 몇 기 끌고 마린들과 함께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는 임진묵이에요, 지금.
네. 입구 쪽을 확보하는 척 그냥, 예, 나가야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위쪽에서 마린은 어느 정도 생산이 됐을 때.
자, 지금 zealot들 달려드는데 임진묵 선수 감싸놔야죠. 감싸놔야죠, zealot들.
네.
아, 근데 마린들이 좀 많이 잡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어, 예, 에스씨브이들이 일단은 zealot이 그 마린 쪽으로 붙지 못하게끔, 예, 입구 쪽에서 이제 어깨로 밀쳐가면서 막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고, 아, zealot이 세 군데에서 파고들면서, 아, 마린 점사를 잘했어요.
네. 그렇죠. 벙커 직내 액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임진묵 선수 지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네, 마린이 좀 생각보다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예, 상대가 zealot 세 개로 들어와서, 아, 달려들겠냐라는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가 좀 허를 찔렸습니다.
자, 네. 자, 벙커 더 짓고 있네요, 임진묵.
네, 마린을 잃어서는 이게 완성될 수 없는 추, 예, 이게 추진할 수 없는 이런 전략이거든요.
네, 그렇죠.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자, 임진묵 선수가 준비한 저 몰래 barrack이 통할 수 있을지 zealot 계속 푸시하고 있는 김택용, 김택용 선수거든요.
예, 이게 지금 수비하려는 에스씨브이만 잡아줘도 좀, 예, 테란 입장에서는 허약해지기 때문에 벙커의 사거리가 닿지 않는 범위에서 뭐 찔러준다거나 혹은 마린을 나오지만 못하게 만들면은 앞마당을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자, 그냥 돌아가는, 이게 지금 유일한 남아있는 한 장의 카드예요.
자, 예. 그렇죠. 자, 마린들 움직이기 시작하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예.
임진묵.
예, 돌아가는 마린들을 먼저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자신의 입구 쪽을 잡아놓고 있는 zealot들이 아, 약간 그 넋을 놓고 있을 때 본진에서 에스씨브이와 함께 밀고 나가면서 저거를 싹 잡아먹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임진묵 선수가 또.
네.
자, 이러면서 지금 에스씨브이의 마린들 끌고 올라가는데요. 지금 임, 김, 김택용 선수 병력 빼고 있고요, 지금 zealot들.
네, 지금 퇴로 잡아서, 예, 퇴로 잡아서 zealot 못 돌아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자, 이거는 잡을 수 있습니다, 임진묵.
네.
자, 이러면서 잡아주는데, 자, 김택용 선수 zealot들 컨트롤해주고 있어요.
네. 예.
시간을 끌어야 돼요, 김택용 선수는.
그렇습니다. two barrack이구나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았을 겁니다, 이제.
네네, 그렇죠. 왜냐면, 아, 지금,
예, 요거, 요거 같이 정리해서 잡아. 아, 요거 저, 좀 정리해서.
자, 올라가는 데만 지금 급급한 기, 임진묵 선수예요.
네. 네. 김택용 선수는, 어, zealot들을 본진 입구 쪽으로 회군시키면서 배터리 하나와 probe로 버텨야 됩니다.
아, 예.
이제.
그렇죠. 임진묵 선수는, 자, 이제 command 올라가고 있고요. 마린과 에스씨브이들 올라가는데, 자, probe들까지 나와서 막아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네. 앞뒤에서, 앞뒤에서.
네. 아, zealot 다섯 기입니다. 이러면서 zealot 일곱 기까지 달라붙으면은, 자, 그래도 컨트롤 잘해주고 있어요, 임진묵.
네.
하지만, 자, zealot들.
예.
아, 이거는 김택용 선수가 굉장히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어요, 지금.
예, 본진 안쪽에서 이제 zealot들도 생산이 됐고, 그리고 바깥쪽에 미리 생산되어 있었던 zealot을 중간에 끊어주지 못했고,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나-, 밀고 나갔었던 마린과 에스씨브이가 너무 쉽게 잡힌 것도 좀 아쉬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캐논 하나 올라가면은 못 뚫죠.
아, 캐논 한 개까지 안전하게 지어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혹시나 하는 걸 미리미리 대비를 해놓고 있어요, 지금.
네. 조금 더 사실 그 김, 이, 이 임진묵 선수가 사실 bionic 컨트롤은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조금 방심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임진묵 선수 오늘, 야, 소닉티비 첫 출전에 나와서 사실, 아, 그렇죠.
네. 쓴맛들 많이 보고 가네요.
그 또 하필 또 김택용 선수도 오늘 첫 출전이거든요, 근데.
네. 아, 벙커는 빈 벙커.
에, zealot들 이렇게 푸시해주는 것만으로도 짜증 날 겁니다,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는.
예, 빙글빙글 돌다가 한 대 툭 치고, 빙글빙글 돌다가 한 대 툭 치고 이러는 것도 시간 끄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이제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웃으면서 돌 수 있는 거죠.
아. 네, 지금 뭐 김택용 선수 이미 앞마당에 돌아가고 있고, 자, zealot 잡힌다 하더라도 에, 본진 쪽에 지금 또 사이버네틱스코어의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사거리 up 됐고 입구 쪽에 캐논 하나 건설을 또 했고요.
네.
그리고 바깥쪽에 나가 있는 barracks도 지금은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는 초반에 벙커 지은 것도 참 손해였고, 예, 이 본진 안쪽에다가 벙커 지은 것도 벙커 짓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도 굉장히 손해였고, 결국 이제 마린 모은 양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아, 프로토스가 앞마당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뭔가 이제 데미지를 주지 못한.
네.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Dragoon push까지 이제 오거든요. 지금 임진묵 선수는 자, 이제 머신 샵 올라가고 있고요.
네.
자, Dragoon으로 푸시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야, 이거는 야, 김택용 선수 오늘 올킬 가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컨트롤이면 컨트롤, 전략이면 전략, 모든 게 다 지금 잘 들어맞았고, 또 상대의 어떤 그 약간 실수까지 겹치면서, 예, 사실 올킬이라는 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완벽하게 이제 뭐, 그러니까 완벽하게 컨디션을 보여줘서 아, 이제 그 올킬을 만들어내는 것보다, 예, 상대의 어떤 실수와 그다음에 자신의 어떤 전략이 저, 잘 맞아떨어지면서 올킬 같은 게 예전에 그 팀리그 방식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네.
음. 많이 나왔었죠. 뭔가 김택용 선수가 계속 연승을 하니까 오히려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는 평소보다는 진짜 자신 실력을 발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수도 있죠. 예.
예, 뭔가 지금 기가 약간 죽은 듯한 느낌의 지금 게임 지금 플레이거든요, 임진묵 선수.
네, 평소에 이제 자신의 어떤 장기였던 bionic 컨트롤, 좀 세밀한 bionic 컨트롤 이런 것들도 좀 잘 안 됐었고요.
네네.
예, 임진묵 선수도 사실 김명운 선수와 마찬가지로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자신의 어떤 예전에 그, 어, 현역 브루드워, 어, 게이머였을 때, 예, 가지고 있었던 장점 자체가 뭐 많이 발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김택용 선수는 똑같은 이런 그, 아, 이것도 리페어, 리페어하는 타이밍 놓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이야기고요.
아, 벙커까지 깨지네요. 예. 아, zealot 두 기까지 이제 들어가면서 한번 또 푸시하러 들어가는 김택용.
네.
아, 탱크 터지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임진묵.
아, 갖추고 있는 병력이 에스씨브이밖에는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dragoon 다 죽어도 탱크 하나 잡고, 예, 탱, 예, 멀티하고 있는 상대가 역습을 안 나오는 이런 상황이니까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만 해도 좋아요, 김택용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똑같이 뭐 이, 어, 소닉티비 첫 출전이라고 할지라도 김택용 선수는 이 긴장감을 좀 넘기는 이런 방법을 아마 임진묵 선수보다 그리고 김명운 선수보다 좀 많이 알 수 있어요.
아, 네.
왜냐면은 워낙 이제 큰 무대에서, 예, 팀을 책임지는 이런 위치에서, 예, 많은 경기를 해왔었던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떨치는 거에 있어서, 떨치는 거에 있어서는 다른 선수보다 좀 심리적으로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만큼 사실 김택용 선수가 사실 오늘 나올 때, 아, 올킬을 할 수 있을까? 첫 게임 보고 사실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예.
장담, 본인도 장담 못했을 겁니다. 하다, 하다 보니까 예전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자신의 감을 쉽게 찾은 거일 뿐이죠.
그렇죠. 사실, 예.
네, 그런데 이 김택용 선수가 보여주는 능력만큼 김명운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선수다라는 것 사, 그, 그런 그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아, 그 선수들의 발전상을 지켜보는 것도 예, 여러분들이 보시는 데 있어서 또 재미, 또 재밌는 이후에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할 수 있죠. 예. 맞습니다.
메카닉으로 온전하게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바카닉까지 지금 섞어서 바카닉 한타를 지금 노리는 건데,
예. 아, 근데 김택용 선수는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리버도 지금 뽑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 예, 계속 막멀티.
그거에 따른 준비를. 네. 자, 임진묵 선수가 지금 혹여라도 모를 셔틀에 대비해 또 마린들이 이쪽 미네랄 뒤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임진묵 선수 그래도 임진묵의 아까 이성훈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bionic 컨트롤 정말 세밀하게 잘하거든요.
저그전, 예, 임진묵의 저그전에서 예, bionic 컨트롤 이런 것들 참 잘했고, 뭐 프로토스전이나 이런 그, 어, 타종족전에서는, 그런 종족전에서는 이제 벌처의 움직임들 이런 것들이 좋았던 선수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 나갑니다. 임진묵 선수 그래도 나가요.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타이밍이 없어요. 예, 계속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아, 상대가 뭔가 그 생산 건물 짓고 있을 때 한타 찔러가지고 자리 잡고 이기는 방법밖에는 없기 때문에, 예, 지금은 임진묵 선수 타이밍 빨리 잡아서 나갈 수밖에 없고, 아, 리버 나왔네요.
네네. 아, 김택용 선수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은 야, 나오는 거 대비해서 한번 잘 싸워주면 되거든요. 김택용 선수, 임진묵 선수도 자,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임진묵.
리버 가서 지금 한 대 빵 때려야죠. 예.
예, 자, 이럴 때 그렇죠. 한번 때리고 빼고 때리고 빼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탱크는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탱크 나중에 이제 탱크만 남거든요.
자, 예, 그렇죠, 그렇죠.
탱크만 좀 많이 남아서 입구 쪽에 다다랐을 땐 zealot이 발업이 됩니다.
아, 컨트롤. 그렇죠. 내려, 내려옵니다.
예.
내려오는 임진묵. 하지만 zealot들과 dragoon들 달려들고 있고 zealot은 바로까지 됐어요.
예, zealot 발업이 되고 소모전이 가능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제!
네, 아, 이거 체제. 김택용 선수가 오늘 야, 삼성팀을 상대로 올킬을 했습니다.
야, 이건 뭐 전화 인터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전화 인터뷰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김택용 선수, 예, 인터뷰를 이승훈 해설도 있기 때문에 자, 김택용 선수 바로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하는군요. 농담으로 한 건데.
아, 아 진짜 합니다. 진짜. 예, 예.
<laughs>
진짜 그 프로리그 어, 마지막 이제 이긴 선수가 예, 인터뷰를 합니다.
네.
아, 근데 이렇게 또 올킬을 하네요.
아, 뭐, 예. 김택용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좋았고, 그리고 김명운 선수라든가 임진묵 선수 혹은 임태규 선수라든가 기, 아, 박성준 선수, 아, 김규회 선수까지.
네. 그렇죠. 네.
네, 확실히 좀 이 김규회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뭐랄까요, 이 김택용 선수의 뭐 포스에 눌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나머지 선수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컨디션을 찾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김명운 선수가 앞으로 되게 잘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김명운 선수, 그렇죠.
예.
잘하죠, 김명운 선수.
예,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오늘 그 경기 결과에 자극을 받아서 예, 굉장히 꼼꼼한 준비를 통해서 김택용 선수와 아주 좋은 라이벌이 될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뭔가 오늘 자극이 삼성팀 입장에서 제대로 어, 됐을 거라 생각하고요.
네.
에, 김택용 선수는 자, 오늘 올킬을 하면서 다승왕 오늘 일 위가 어, 일 위까지 되는 에, 또 그런 경기를 보여주네요. 김택용 선수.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김택용 정도 되면은 다송황해야죠.
자, 네. 그렇죠.
네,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뭐 나머지 선수들은 뭐 김택용보다 못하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프로리그에서 보여준 것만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김택용 선수에 대한 기대치는 당연히 다른 선수들보다 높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승왕해야죠. 네. 네. 맞습니다.
팬들에 대한, 팬들이 김택용 선수를 바라보는 기, 기대치 같은 경우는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김택용 선수가 이렇게 먼저 치고 나가주면 나머지 선수들이 분발 안 하겠습니까? 이들도 프로게이머이고, 그리고 이들도 승부욕이 있었고, 그리고 김택용을 잡지 못할 선수들도 아닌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준은 계속 높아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서로, 서로 비슷한 성적으로 그냥 아웅다웅 하는 것보다 한 선수가 확 치고 나가고 그 선수를 목표점으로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선수들이 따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면은 금방 발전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지금, 예.
전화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전화를 안 받네요?
네, 뭔가 그, 예, 김택용 선수 저번 주에는 바로, 아, 됐네요. 네, 김택용 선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올킬 하셨는데 지금 기분 어떠세요?
네. 아, 올킬 할 줄 몰랐는데, 솔직히, 저는 한 세 명만 이기려고 좀 준비했어요.
네. 네, 네.
아, 근데 세 번, 세 명 이기니까 또 저절로 올킬이 되네요.
야, 김택용 선수 분위기가 완전 에스케이텔레콤인데, 야, 이거 뭐 에스케이텔레콤 어떻게 이겨야 하는 겁니까, 김택용 선수?
네. 네. 네, 뭐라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을 앞으로 다른 팀들이 어떻게 상대해야 하는 겁니까?
아, 저희가 근데 프로리그 할 때도 솔직히 안 진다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도 솔직히 엔트리 보면 저희가 제일 센, 센 것 같아요.
아, 제일 센 것 같다.
그거는, 예, 그거는 본인 생각인 것 같고요.
예.
<laughs> 예, 어찌됐든 간에, 예, 계속 말씀하시죠.
네.
네, 아, 오늘 아무튼 처음으로 제가 소닉리그에 처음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이제 처음으로 이제 스타트를 끊었는데 좋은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너무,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 나와서 반가웠죠.
네.
네, 아, 승원이 형 오랜만이시네요. 도타 해설로 넘어가셨다면서요.
예, 이미 넘어간 지는 스타투에서 도타로 넘어간 지는 뭐 사실 얼마 안 되기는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페이스북에서 보니까 뭐 김택용 선수라든가 김명운 선수라든가 이렇게 이제 나머지 그, 어, 되게 유명했었던 게이머들이 또 이- 출연한다 그래서 원래는 계획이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김택용 선수 경기도 오랜만에 중계를 해보고 싶고 해서 저는 놀러 온 겁니다.
아, 아,
네, 놀러 왔는데 이렇게 빨리 끝내버리니까 할 게 없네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네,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이 그 소닉 스타, 소닉 스튜디오 현장에서 한번 어, 보고 반갑게 인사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때 한번 뵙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김택용 선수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하고, 어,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 십오 연승 하면 얼마죠?
십오 연승 하면은 육백만 원입니다.
네, 저희가 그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승하고 또 연승까지 도전하신다고요?
우승하고, 우승한다고요? 우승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오 승을 하고 나서 십 연승에 도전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건 주장이 판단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십 승 하려다가 육 승에서 끊기면 오 승도 못 먹는 거예요?
아, 아니야. 오 승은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상의를 해보고 고민하도록 할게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김 선수. 우선 뭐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이성훈 해설도 오랜만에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에게 예, 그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뭐, 어, 저는 뭐 지금은 어, 어찌됐든 간에 어, 온게임넷에서 다른 그 어, 게임을 중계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예. 아, 예, 카메라에 얼굴이 나오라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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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예.
아니, 시청자분들이 계속 요청을 하셔가지고 혹시 나올 수 있을까 해서.
네네. 아, 예. 아, 뭐, 예, 나올 수, 이거 카메라가 어, 어디 달린 건지 모르겠.
네. 아, 제가
예, 예. 네. 예, 뭐, 그, 제가 다른 장르의 게임을 지금은 중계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뭐 브루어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이제 소닉 이제 이 스튜디오에서 아, 시간만 스케줄만 맞는다면은 어, 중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제 새로 이제 유입된, 예, 새로 이제 예, 이렇게 데뷔한 아프리카로 데뷔한 선수들과 함께 예, 게임을 즐기고 계시면은 제가 그냥 아, 예고 없이 또 찾아와서 예, 이렇게 중계하고 게릴라 형태로 그냥 중계하고 빠지거나 혹은 이후에 나타 이- 이후에 또 준비되어 있는 개인 리그나 이런 거 많잖아요.
네, 네. 네. 아, 준비된 게 있죠. 슈퍼매치도 있고, 그건 이제 정규로 이제 그, 어, 게릴라가 아니라, 어, 딱 이제 지정이 된, 네, 그런 해설자분들이 이제 활동을 또 해주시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리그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아직까지도 뭐 재미있는 그리고 언, 언제나 봐도 이제 선수들의 어떤 그 아, 플레이가 오늘 뭐 김택용 선수의 플레이도 그렇습니다만은 예전 모습 그대로 이제 플레이를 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그런 플레이를 보면서 같이 감동하고 또 즐기고 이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 아, 정규 리그 때 예, 그때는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이렇게 해서 그 마지막, 아, 아니, 마지막이 아니죠. 오늘 수요일 경기가 끝났는데요. 금요일 날 어, 엠비씨 팀을 현재 섭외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붙게 될 팀은 엠비씨 팀으로 섭외하고 있는데, 어, 공지사항으로 자세한 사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예, 공지사항을 통해서 일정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너무 감사하고 또 이성훈 해설님한테 정말, 예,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또 방송을 통해 드리고 싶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금요일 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